오늘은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은 네트워크라는 거는 이제 소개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품을 지인들한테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아, 이 사업이 도움이 되겠다 하면은 저희가 이제 좀 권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사업자들 입장에서 이제 제품이나 사업을 권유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소개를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즉, 사람의 성향이 굉장히 다양한데 어떤 사람이 이 네트워크를 시작하면 좋을까? 왜냐하면 네트워크의 장점이 참 많잖아요. 대표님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장점들을 생각했을 때 어떤 사람들이 네트워크를 시작하면 좋을까?
네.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고 싶어요.
아, 좋아요. 일단 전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네.
일단 도와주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걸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을 도와주고자 하는 사람들.
아,
이게 첫 번째고, 저 두 번째는 내가 도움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네트워크를 간접적으로 시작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밑바닥에 있고 내가 뭐 계속 전업주부로서만 계속 있었고 경단녀가 됐고 내가 어쨌든 뭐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고 경제적으로 일으켜야 되고 그리고 사회 초년생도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를 접해서 좀 네트워크에서 제대로 배우게 되면 하나의 이것도 경영 대학이라고 제가 늘 표현을 하잖아요, 네트워크가.
어, 네.
예, 그래서 이런 도움 받고자 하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
네. 네.
예를 들면 내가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를 하는 건 저는 부자들이 돈 없어서 네트워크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부자들이라고 해서 내가 좀 여유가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뭐 엄청 대단한 부자보다는 말 그대로 뭐 수십억 가지고 수백억 가져도 우리 요즘에 부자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이제 누군가를 돕고 싶은데 실제로 어떻게 도와야 되는지를 잘 몰라요.
네.
예, 나만 잘 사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돕고자 하는 사람들 네트워크를 종사를 해서 좀 사람을 도와줬으면 좋겠다. 저는 이 두 가지 관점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네트워크라는 게 문턱이 굉장히 낮은 비즈니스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또 이걸 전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남녀노소 누구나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생태계에서 경쟁하는 입장에서는 또 단점이 될 수 있고, 하지만 사업자가 아니라 이 일을 시작하기에 약간 약자의 입장에서는 그걸 또 장점으로 또 승화해서 이 일을 시작해 볼 수 있겠다.
단점이죠. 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저는 그냥 네트워크를 이해를 하면 네트워크가 그냥 우리가 늘 얘기하는 다단계가 아니거든요, 사실. 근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남녀노소 불문하지 않고 뭐 문턱이 낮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들어와서 지 마음대로 그냥 이거를 조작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시장에 흐려졌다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네트워크의 본질은 좋은 거라는 거죠.
음,
내가 누군가를 도와줘야 내가 성공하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음.
예, 이게 경제 체제 안에서도 이게 직업 창출도 되거든요.
네.
예.
어, 그렇죠.
왜냐면 내가 기술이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내가 직급 갔을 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직급을 가게 하잖아요.
네.
누군가 직급이 가야 내가 또 더, 저 사람 제자를 키울 줄 안다. 이렇게 되잖아요. 제자를 키울 줄 알았다는 거는 말 그대로 제자가 돈을 벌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모멘텀으로 누군가를 도와주는 시스템으로 연결하다 보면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에게 누가 이런 교육을 해, 누가 독서를 해주고, 누가 자기 개발을 넣어주고, 누가 요즘에는 다 자기 일에 바빠가지고 힘든 상황에 자영업자들 봐봐요. 자영업자들을 누구도 교육을 안 해줘요. 근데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네트워크를 하나 추가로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네.
그럼 나름 스폰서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상위 직급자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연결되다 보면 책을 권하죠.
네.
예.
음.
뭐 자기개발 책을 권하죠. 레벨에 맞게끔 어쨌든 그 사람들이 개입해가지고 뭔가 좀 같이 잘해보자 이거잖아요. 근데 믿음에 대한 신뢰관계가 없다 보니까 자꾸 깨지고 그리고 그 신뢰를 어떻게 지켜야 될지 노하우를 모르다 보니까 소통에 대한 커뮤니케이션 기술이 없다 보니까 자꾸 이게 나중에는 감정적으로만 치우치다 보면 예, 다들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죠.
네, 맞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제가 뭐 짧게나마 네트워크를 경험하면서 느꼈던 거는, 저는 원래 자기 개발을 혼자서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제가 경험했던 거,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들을 좀 아이들에게 나눠주려고 했어요.
네, 네,
그런데 좀 제가 한계를 느꼈던 거는 아이들 자체가 저와 같은 지금 상황에 놓여 있지 않다 보니까 와닿지가 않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일단은 네트워크라는 그 문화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모두가 공통의 목표를 갖고 그거를 해 나가는 과정에 소통을 하니까 내가 하나를 줘도 어? 하나에다가 조금 더 해볼까? 조금 더 해볼까? 뭐 이런 묘미?
네. 왜냐면
예, 처음에는 약간 제가 그런 거에 빠졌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자영업은 내가 실제로 그 뭐지 자기 개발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게 어디가 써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그냥 나만 나만 이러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네트워크는 그거를 어디 가서 자꾸 표현하고 싶고 내 파트너들 말 그대로 내 제자들을 나름 키워주고 싶은 마음에 하나라도 더 주고 싶어 하는 거. 약간 저는 그 마음이 네트워크 비전이 아닐까 생각돼요.
맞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평생 계속 가난할 수도 있어요.
음,
우리 누구나 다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쵸.
그런데 평생 누군가를 주는 삶을 살았던 것과 맨날 이기적으로 꼭 이렇게 모아주려고 하는 사람들의 삶을 봤을 때 죽기 전에 뒤돌아봤을 때 누가 더 잘 살았냐 보면 돈은 똑같이 못 벌어도 평생 주려고 하는 사람이 더 잘 살았다고 저는 생각돼요.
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네트워크는 사실 아시는 것처럼 초반에 그만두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그 네트워크 안에서 있는 분들이 1년을 버티면 2년을 갈 수가 있는데 대부분 다 1년 안에 그만둔다는 말을 하고 실제로 제 파트너들도 1년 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스쳐갔어요.
네.
근데 그들이 왜 그만둘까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뭐 이유는 많겠죠. 근데 첫 번째는 사실 돈이 안 돼서 돈이 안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그들에게 주려고 하는 사람이었고 그들은 그냥 받는 입장이었던 것 같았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자꾸 주려고 하니까 더 개발하고 그쪽으로 제가 뭔가 좀 집착을 하다 보니까 어려운 고비들을 제 스스로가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는 힘이 있었는데 그들은 저한테 그냥 받기만 하니까 사실은 되게 어떻게 보면 젖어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돈도 안 되고 시간도 내가 써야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떠나가는 것 같고 뭐 네트워크든 아니면 일반적인 비즈니스든 다 같은 원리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돼요.
사실 그런 거잖아요. 저도 그 부분에 되게 공감하는 게 사실 우리가 갑자기 하지 않던 일을 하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사실 안전지대가 요만하다가 갑자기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이제 개입되면서 내가 누군가한테 뭔가 제품을 권유하는 게 내 원래 똥찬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제품 권유하는 게 아, 난 남한테 싫은 소리 한다라는 생각을 가져요.
음, 음, 맞아요.
이게 똥찬 생각이라는 거예요. 제품을 권하는 게 이 사람이 진짜 건강 문제를 해결한다면 내가 제품을 권하지 않는 게 내가 죄인이 죄책감이 들어야 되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사람은 그 오해 때문에 나는 누군가한테 다 잘 보이고 싶은 거야. 근데 제품을 권한다 가지고 이 사람 날 다단계쟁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동안에 쌓았던 어떤 위신, 위상들이 떨어질 것 같고 내가 원래 교장 선생님인데 네트워크 다단계 제품을 누구한테 권하는데 오해받는 게 너무 싫은 거야.
음,
이건 되게 이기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근데 그런 오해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도 네트워크 해보려고 정말 열정적으로 얘기하는데 그렇게 오래된 친구라도 나를 이해를 못 해주고 오히려 내 전화도 안 받고 하면 사람들이 거기서 원래 삶이 우울한데 네트워크를 통해서 더 우울해지는 거예요.
네. 음. 의기소침해져.
예를 들면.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아, 이건 나하고 안 맞아. 판매는 나하고 안 맞아.
음, 음,
네트워크는 나하고 안 맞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삶을 본질적으로 돌아보면 삶이 반 이상이 고통이거든요.
음,
근데 어떤 사람은 편안한 걸 자꾸 채택하다 보니까 내가 나약해지는데 차라리 공격수로 변해가지고 내가 누구한테 오해받으면 어떡해?
맞아요. 음,
내가 걔네한테 뭐 사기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걔네가 건강 문제가 있고 걔네가 경제적으로 아니 좋은 제품을 먹어 싸게 먹고 공짜로 먹으면 좋잖아요.
음,
그런 마인드로 진짜 그 사람들 그걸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서 그 사람 안 받아들이면 다음이고 왜냐면 우린 75억 인구를 가지고 있잖아요. 대한민국 5천만 인구, 중국 옆 동네를 보면 15억 인구가 가지고 있어요.
그쵸. 음,
근데 그 한 사람, 그 몇 명, 내가 그 가난에 쩔어있던 그 몇 명 지인들을 걔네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내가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근데 이거를 완전 이 관점을 바꿔주는 첫 번째 계기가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누구나 이걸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1년, 2년 버텨내고 이 관점에 자꾸 내가 책에서 이런 팟캐스트, 이런 인터뷰 같은 걸 자꾸 듣다 보면 아, 그래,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구나. 이런 관점이 추가되다 보면 사실 그걸 뛰어넘으면 다시 원래 내 그 똥찬 나의 어떤 생각으로 다시 못 돌아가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게 더 멋있거든.
네.
저도 원래 똥찬 생각을 가졌던 사람이었거든요.
저도요.
호주에서 많이 바뀌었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점의 차이기도 하고 사실 그 관점을 건드려주는 게 그랬던 것 같아요. 물론 네트워크 안에서 스폰서님들과 소통하면서 이제 뭐야 될까? 이거를 되게 건드려 주시는데 그 안에서는 오히려 이게 잘 안 바뀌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스스로가 이 문화 안에 있다 보니까 이 문화 안에서만 생각을 하려고 하고, 근데 오히려 이제 박스 밖으로 나온다는 표현을 자꾸 대표님께서 많이 쓰시잖아요.
네.
박스 밖으로 나와서 보니까 오히려 네트워크가 좋은 일이라고 내가 오히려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는, 내가 왜냐면 네트워크 안에 있을 때는 그래 너 그래서 유산화 시키려는 거잖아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말 그대로 경단녀 내 지인 어떤 동생이 언니 나 뭐 해야 될까 하면은 저는 이 생태계를 한번 경험해보라, 어렵기 때문에 경험해보라고 하고 싶더라고요. 이 심리를 한번 느껴보라고.
네. 네.
<laughs> 그리고 나면 뭐든 잘 팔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도와준다는 표현이 내가 지금 상황이 부자이든 내가 잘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도구가 사실 얼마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진짜 근데 네트워크라고 하면 내가 도와주는 게 인문학 강의 될 수도 있고 뭐 코칭 섹션에서 뭐 콜드콜이든 뭐 유튜브를 어떻게 하는 방법이든 어쨌든 모든 마케팅 세일즈에 대한 노하우들을 내가 만약에 이미 부자로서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이거를 전해주고 싶은 제자들을 키우고 싶은데 그게 어떤 툴로 할까요? 그러면 내가 대학을 하나 만들면 될까요?
음,
아니라는 거죠.
음,
대학은 그냥 레슨, lecture를 받고 끝나는 경우인데 네트워크 마케팅 말 그대로 저는 이걸 경영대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트워크 마케팅 안에서 제품을 실제로 밖에 나가서 필드에서 팔아보면서 이 lecture를 받았던 것들을 이 교육에서 받았던 거를 밖에 나가서 체험하면서 사실 그게 변동성을 느끼고 하는 게 되게 많거든요.
네.
저는 그래서 네트워크를 이미 부자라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으면 네트워크를 권하는 이유가 그 도구를 통해서 밑바닥 개미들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끌어올리게.
끌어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음,
근데 그냥 대부분 대학 경영 이런 학과 이런 데서 가서 교육받다 보면 그냥 3년 교육받으면 끝나네요. 졸업장 하나의 끝인 거예요. 근데 네트워크에서 1년, 2년, 3년은 안에서 사람 공부를 하고요.
음,
리더십 공부를 하고요.
네.
제품 판매, 세일즈, 마케팅 내가 어떻게 해서 사람들한테 노출 이런 공부를 다 한단 말이죠.
그랬을 때 부자들이 만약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원칙과 철학과 어떤 시스템이 있다면 그거를 자기 그룹화해가지고 커뮤니티를 만들고 그걸 도와주겠죠, 사람들을.
음,
밑바닥에 있는 애들을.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부자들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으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라고 권유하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반대로 내가 밑바닥에 있고 가난에 쩔어 있다.
음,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자본이 모두 다 들어가거든요. 주식도 하다 보면 까먹을 수도 있고, 항상 교육에 투자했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람 귀인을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네트워크에 귀인이 생각보다 있을 수도 있고 또 악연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마치 네트워크는 하나의 도구인데 무지한 사람하고 그래서 일하는 게 되게 이렇게 되게 위험하지.
네, 네. 위험하죠. 맞아요.
위험하지. 진짜 스마트한 사람들하고 정말 좋은 사람하고 일을 하면 사실 이건 인생의 기회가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좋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네트워크라는 어떤 비즈니스의 성질상 좋은 일이 맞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가 되는 일은 맞지만 이거를 비린내 나게 다단계처럼 하면 <laughs> 그거는 비추이고 비즈니스로.
어, 근데 제 개인적으로 사실 저는 네트워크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상처가 한 7, 지금 179 프로젝트 하는 것도 저의 잃어버린 7년이 네트워크 안에 대부분이었잖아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 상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네트워크에 대해 좋게 얘기하냐를 보면 네트워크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네트워크가 좋다. 손은 들어줘요.
네,
그렇지만 네트워크를 어떤 사람하고 일을 함께 하냐가 여기서 포인트라는 거죠.
음, 그렇죠.
제가 잃어버린 7년은 네트워크가 나빠서 잃어버린 게 아니라 제가 함께했던 그 7년 사이에 저랑 함께했던 그 7년 사이 사람들 때문에 제가 많은 시간과 돈을 고갈해 먹은 거예요.
어떻게 풀어가냐. 네,
그건 그냥 사람이 무지해서 사람이 그 직급자임에도 불구하고 책 한 권을 제대로 안 읽는 직급자니까 책 읽어도 책 수준이 제대로, 그러니까 그런 의사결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실 같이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리더십을 가져갈 사람들이 굉장히 여기에서 민감하게 시스템을 다뤄야 되는데 그거를 좀 약간 말 그대로 네트워크 다단계 냄새만 나고 네트워크밖에 모르는 사람들하고 일을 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그 프레임 안에서 많이 갇혀있다 보니 제 시간을 많이 고갈된 거죠.
음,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저는 네트워크가 좋다.
음,
왜? 도구는 문제 없어요. 아이폰이 문제 없어요. 아이폰을 사용한 어떻게 이걸 보이스피싱으로 사용할 거냐? 아니면 아이폰으로 실제로 사람들 도와주기 위해서 이거를 사용할 거냐? 저는 그 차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네요. 아이폰에 비교를 해주시니까 결국 유저의 문제이다.
네.
도구에는 문제가 없다.
유저의 문제죠. 맞아요. 네.
그리고 필요한 유저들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도움을 줄 사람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 둘 다에게 적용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해보면 되겠네요.
네.
네, 좋습니다. 이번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잠시 멈췄다가 제가 다시 인터뷰 요청 하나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피스.